플롱키 도전! 못 누르겠다. 한 개만 더 해볼까? 어차피 만점 있으니까. 그렇지. 자, 그리고 바로 아! 자, 아무튼 그 길드 기부를 계속 하시면은 요 길드 주화를 모으시는데 요걸로 요런 플롱키 방어구를 모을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요것도 컬렉이 있어요. 제가 요거는 오 강은 다 했는데 지금 제가 팔 강 도전할 거거든요. <laughs> 모으고 있어. 좀 더 모을까? 네 개밖에 없는데. 이거 어떡하지? 한꺼번에 할까요? 모아가지고. 아, 이거 갖고 어떻게 팔을 띄우냐고요? 델델이죠. 원래는 하나로도 뜰 때는 뜨고 열 개를 모아도 안 뜰 때는 안 뜬다. 이게 제 마인드입니다. 오늘 하자 이러시네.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어떻게 플롱키 좀 한번 질러볼까요, 여러분? 하지 마세요 이러네. 왜? 금방 샀는데. 에이. 쫄? 쫄? 제가 쫄았냐고요? <laughs> 네. 다 오 뜬다에 십 다이아라고요. 십 다이아 저 네, 체크해놓을게요. 하나는 뜨겠지. 플롱키 지금 네 개입니다, 여러분. 이건 터지는 건 없어. 왜냐면 안전 강화해서 지금 하는 거라서 오가 되거나 육이거나. 가자! 야, 기가 막힌다. 오늘. 잠깐만. 대성공이 이렇게 잘 뜬다고요? 와. 아, 어떻게 뜨면 어떡하지? 에잇! <laughs> 자, 가볼게요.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떴으면 좋겠어. 구독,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. 투, 원, 가자. <laughs> 자, 플롱키 제가 요거 네 개 지금 만들었거든요. 장갑 두 개, 신발 두 개. 이 친구들의 운명을 한번 지켜봅시다. 한 개, 그렇죠. 한 개 떠주면, 뜨, 그냥 뜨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진짜. 자, 가볼게요. 오늘 과연 팔 플롱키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 제발 하나만 떠줘. 쓰리, 투, 원, 가자! <laughs> 오, 힘들었다. 자, 일단 이거 하나 박을게요. 우와, 오늘 한 피스 더 완성했습니다. 이제 힘든 거 남았다. 갑바. 갑바랑 장갑. 오늘은 두 개로 해볼게요. 왜냐면은 갑바 때문에 이게 모으기가 너무 힘들었어. 여기서 이제 이발디를 넣어가지고 육을 만들어야 돼요. 어?
오, 한 방에 떴어. 아, 이거 하나는, 하나는 떠야 되는데. 저번에 팔은 이렇게 네 개 넣고 했었거든요. 네 개에 하나가 떴어요. 두 개로 도전하는 건 지금 처음인데 갑옷이 뜨면 제일 좋죠. 눌렀어. 자, 갑니다. 별의 흐름을 보니 지금 아니야 이러네. 느낌이 오잖아. 아구메 별들의 메아리가 들려. <laughs> 한 번도 안 뜨면 바로 팔 질러 이러네. 뭘 메아리가 들려. <laughs> 자, 육 강 도전. 아, 안 되지 왜? 와. 와, 씨. 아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유굴 세 개를 만들었고. 들어갑니다. 하나씩 누를게요. 원래는 다 같이 했었는데. 별들이 울고 있어. <laughs> 울지 마. 그 눈물 닦아. 셋. 펑. 아. 아! <laughs> 아무것도 없었다. 잠깐 내 창고에 스쳐갔다. 어, 오. 오십구 분. 두근두근. 두근두근. 방어구일 수도 있겠다. 우리 알아맞혀보자. 뭐가 나올까요? 나도 방어구! 왠지 방어구가 나올 것 같아. 와씨. 레지다! 레지 됐어. 자, 우리 까보자, 까보자. <clears throat> 복구권이야? 뭐야? 방어구? 어, 복구권이에요. 그러면은 방어구야. <laughs> 이게 뭐야? 나는 터트린 게 없어서. 어? 이거 해볼까요? 저 플롱키 그거 하던 건데. 플롱키를 해서 컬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팔 강 플롱키 컬렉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이거. 와, 이거 팔 되면 진짜 개이득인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피날레로 한번 이거 강화해보고 저도 오늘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늘의 피날레! 피날레! 와! 여러분, 저 이거 됐어요. 아, 기분 좋아. 감사합니다. 나 성공했어. 플롬키 팔 강. 아, 기다린 보람 있다. 진짜 미친. 아, 심장 뛰어. 잠시만요. 아, 짜세 나오죠? 근데 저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우와, 이거 비싼 건데 이게 됐어. 아 진짜 와, 여러분 모두 다 자, 이 좋은 기운 받아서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다정이 성공. 나 복구권에서 처음 성공해봐. 나이스! 자, 다정 지금 플롱키 마지막 부위 지금 남았어요. 팔 강 컬렉 도전하고 있는데 어, 저거 하면은 오늘 스펙업도 야무지게 할 수 있죠. 방팔 오르는 거니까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 부위 완성할 수 있을 것인가? 어씨, 하나가 애를 먹이네. 그렇지. 가자! 자, 여러분 오늘의 피날레 플롱키 완성하기 들어갑니다. 아이 떨려라. 일단 어려운 갑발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잠깐만 하면 되는데 요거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가자! 제가 요거 팔 강 해가지고 팔 강 컬렉 완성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한다! 할게요. 오늘의 피날레! 용감한 그대 가져라. 오늘 졸업한다. 플롱키, 플롱키 컬렉 졸업할게요. 쓰리, 투, 원. 다 같이 박수! 우! 플롱키 팔 강 컬렉 완성! <laughs> 졸업 졸업! 이제 플롱키 안 사도 돼. 와, 힘들었다. 다이아 기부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짜잔! 나 완성했어 이거. <laughs> 당신도 할 수 있어요. 어, 나 성체 세트도 안 했는데 플롱키를 했어. 와! 딱 이백 올랐다. 저 컬렉한 영웅 아바타는 다정님이 유일할 듯. 나야 나.